I dreamed that I dreamed that you were blind and I went walking looking for the light but then I lost it trying to bring the right thing home to you and I see Nothing is a waste until it runs out. I built myself a castle just to climb down and rifle through the fragments of my youth. I've got everything I've ever felt lined up. Pretty little bottles, one way in and one way out, my love. It's gonna be a while till I know who I am again after you. I wake here Floating on a cloud above the last year And I can see the moon now as the fog clears Stars were burning me just like a 밤새 비가 와서 도로가 엉망일 거라고 생각은 예상은 했는데 눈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저도 평생 처음 보는 6월에 6월 말이죠 6월 말에 눈은 평생 처음 보고 당연히 몽골에서 처음이죠 이게 무슨 일이야 어제까지 덥다가 에어컨 빵빵 틀고 다녔는데 갑자기 뭐 영하 가까운 야 씨. 눈이 이거 보통이 아닌데 그나저나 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일방 통행이 해제가 됐어요. 결국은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 가 있는 동안 다시 정상 국구가 돼서 양방으로 다닙니다. 그래서 집 앞에 차가 안 많아서 너무 좋아요. 아, 진짜. 그전에는 집 앞에만 보면 숨 막혔는데 그래도 지금은 원활하게 집 앞은 뚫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동네들은 보니까 이미 막 도로가 홍수가 나서 강처럼 변하고 그랬던데 지금 저희 집 앞에도 지금 밤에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그래서 하수처리 용량이 초과가 된것 같아요. 그래서 맨홀 뚜껑에서 물이 막 역류하고 있던데. 아올 여름 또 걱정입니다. 올 여름 비 엄청 올것 같은데. 아시김살이네 걱정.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참. 참. 강물은 다뜩 불어나고, 눈 오고, 물한개 피고, 막. 여러분, 지금 4월이란 말도 안 해요. 6월이 6월 말인데. 어, <laughs> 참. 먹을 사람한테도 아마 그, 흔한 경험은 아닐 것 같은데. 저도 10년 만에 처음 보는 거니까. Little lives for every season You have parts of me that I don't need Though I tried, I could not fight the change I've got everything I have ever felt lined up in pretty little Bottles one way in and one way out, my love, it's gonna be... 이게 말이 안 되는 날씨인데 <laughs> 참 난리 났습니다. 어 아까 한국 관광객분들도 이 풍경이 신기하셨겠죠. 저, 저도 신기한데, 열심히 앞에서 기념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와, 이게 무슨 상황이냐? 세상에 와, 여기 다리를 건너갈 수가 없네 와, 강에 물도 많이 들어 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통 많이 오는 게 아니라는 소리 거든요. 몽골 사람들이 웬만해서는 우산을 안 쓰는데, <웃음> <웃음> 우산을 엄청나게, 우산을 다들 들고 나오셨죠. 와, 이게 뭐야. <laughs> 아침에야 뭐, 기운이 좀 낮으니까, 아침에 잠깐 눈이 오다가 말겠지 했는데, 이 뭐, 씨. 지금 오후 2시간 넘었는데도 눈이 이렇게 계속 와요. 참. 대단하네. 재밌네요. 재밌어.